기본소득과 지역화폐를 주제로 한 세계적 정책 축제인 2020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가 오는 10일부터 11일까지 양일간 온라인으로 개최된다. 2020 기본소득 박람회 추진단장인 김재용 경기도 정책공약수석은 8일 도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경기도에서 시작한 기본소득 정책의 의미를 대한민국과 세계에 널리 알리고자 사람을 사람답게라는 슬로건 아래 2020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를 개최한다면서 코로나 시대의 기본소득, 지역화폐 정책 축제인 기본소득 박람회를 국민들께서 안전한 환경에서 즐길 수 있도록 비대면 온라인으로 준비했다고 밝혔다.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는 경기도가 주최하고 경기연구원, 경기도시장상권진흥원, 기본소득 한국네트워크, 킨텍스가 공동 주관하는 기본소득에 관한 세계 최대 규모의 정책 축제로 지난해 처음 개최됐고 올해로 2회째를 맞는다. 올해 박람회는 지방정부가 개최하는 정책박람회로서는 드물게 전면 온라인으로 개최된다. 경기도는 10일 개막식을 영상으로 공개하고 같은 날 연관 행사로 진행되는 지방정부협의회 출범식과 이튿날 개최되는 제2회 기본소득 국제 컨퍼런스 등 행사 전체를 비대면 온라인으로 기획했다. 관람객들은 오프라인 행사장을 찾을 필요 없이 박람회 공식 홈페이지와 경기도 유튜브 채널에 접속해 관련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기본소득 박람회의 영상 개막식은 행사 첫날인 10일 오후 1시부터 3부에 걸쳐 홈페이지에서 실시간 공개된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기본소득에 대한 도정 철학과 비전을 담은 개회사 영상을 시작으로 박람회 주제 영상과 사회각 계층의 축하, 응원 메시지, 랜선 콘서트, 기본소득, 지역화폐 토크쇼와 뮤지컬 갈라 영상까지 다양한 형식의 영상으로 정책 내용을 쉽게 풀어 설명한다. 이어 오후 4시 30분부터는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 출범 선언식이 소셜 네트워크로 공개된다. 기본소득협의회는 경기도와 도내 시군을 비롯해 기본소득 정책을 추진하는 서울, 부산, 인천, 울산, 강원, 충남, 전북, 경남 지역 48개 자치단체가 참여하는 협의체로 기본소득과 보편복지 정책의 확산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할 것으로 전망된다. 경기도는 지방정부 수준에서 기본소득 정책의 확산을 위해 지난 2018년부터 협의체 구성을 추진해왔다. 박람회 이튿날인 11일에는 제2회 기본소득 국제 컨퍼런스가 이어진다.
공정하고 지속가능한 세상, 기본소득으로 라는 주제로 에두아르도 수플리시 전 브라질 연방 상원의원과 카렌 주스트 남아프리카 공화국 전 국회의원, 애니 밀러 영국 시민기본소득 트러스트 의장, 사라트 다발라 기본소득지구 네트워크 부의장 등 전세계 11개국에서 27명의 국내외 기본소득 활동가와 공공기관, 정부 관계자 등이 연사로 참여해 기본소득과 지역화폐에 대한 경기도의 정책 사례와 국제적으로 논의되고 있는 사회실험과 정책에 대한 열띤 토론을 펼친다. 도는 국제 컨퍼런스의 각 세션별 토론 내용을 박람회 홈페이지와 경기도 유튜브 채널로 실시간 중계한다. 한편 이번 박람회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정책 박람회 중 최초로 3D 가상 전시관으로 기본소득 온라인 전시관을 구현한 점이다. 온라인 박람회를 기획하면서 최대한 현장감을 구현하기 위해 박람회 전시관 구성에 3D 개발 엔진을 전면 도입했다. 관람객이 홈페이지 등을 통해 전시관 프로그램을 다운받으면 PC와 모바일을 이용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콘텐츠를 1인칭 시점으로 실제와 유사하게 체험할 수 있다. 온라인 전시관은 기본소득 아이디어의 시대적 흐름을 살펴볼 수 있는 기본소득 역사관, 기본소득의 개념과 정책의 전반적인 내용에 관한 콘텐츠를 살펴볼 수 있는 기본소득 주제관, 경기도뿐만 아니라 국내외 지역화폐 정책을 살펴볼 수 있는 지역화폐관, 도민 참여형 공모전을 통해 콘텐츠가 구성된 기본소득 영화 상영관, 기본소득 아이디어 공모전시관, 캘리그라피 작품관 등 총 17개 전시관으로 구성된다. 온라인 전시관에는 참여형 프로그램으로는 가상 경기지역화폐 이벤트가 박람회 종료일인 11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다. 가상 지역화폐 이벤트는 온라인 전시장을 찾아 일정 시간 이상 콘텐츠를 감상하거나 기본소득 퀴즈 풀기, 박람회 설문 참여 등에 참여하는 관람객에게 지급하는 온라인 경품 응모권으로 온라인 전시관 중앙에 마련된 기본소득 광장에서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구성했다. 김재홍 정책공약 수석은 기본소득은 이미 국민과 시대의 요구에 따라 아이디어 단계와 실험적 정책의 단계를 넘어 생활 속 정책으로 자리잡아 가고 있다며 국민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린다고 강조했다. 다음은 카카오T 택시 배차 몰아주기 의혹 실태조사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카카오 모빌리티 킬로미터 솔루션으로 이어지는 카카오티블루 택시 배차 몰아주기 의혹에 대해 실태조사에 들어간다. 경기도는 호출 서비스 시장의 독점력 남용에 대한 실태 파악과 대응책 마련을 위한 카카오티 배차 몰아주기 실태조사 추진 계획을 마련하고 9월 20일까지 실태조사를 실시한다고 8일 밝혔다.
카카오 모빌리티는 2015년 택시 호출 앱 서비스 시작 이후 대리, 주차, 내비게이션, 셔틀 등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카카오T 플랫폼을 운영 중인 카카오 자회사다. 현재 소비자 이용 기준 택시 호출 서비스 시장의 73%를 차지하고 있다. 택시업계에서는 카카오 모빌리티가 택시 사업에 직접 진출하면서 택시 호출 서비스를 자회사 택시 브랜드인 카카오티블루에 몰아주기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카카오T 사용자가 택시 호출을 할 경우 일반 택시와 카카오티블루 택시를 선택할 수 있게 구성이 돼 있지만 일반 택시를 선택해도 가맹사인 카카오티블루 택시가 배정된다는 것이다. 대신 사용자의 카카오T 화면에는 이벤트에 당첨됐다며 추가 요금 없이 그대로 블루로 업그레이드 됐다는 안내가 뜬다. 택시업계는 이를 업그레이드라는 명목으로 카카오티블루 택시를 배정하는 몰아주기라고 보고 있다. 반면 카카오 측은 인공지능 기반의 배차 시스템에 의해 콜이 배정되기 때문에 특정 서비스나 차량에 대한 우선순위를 두거나 인위적으로 콜을 배정할 수 없다고 반박하고 있다. 조사에서는 도내 택시업계 호출 현황과 매출 변화 추이를 비교, 분석할 예정이다. 도는 경기도 개인택시 운송조합의 협조를 얻어 카카오티블루 택시 운행 지역과 비운행 지역을 나눈 후 카카오티블루 택시 시범 운행일 기준 전후 2개월간 택시 사업자들의 매출액과 카카오콜 수를 비교해 배차 몰아주기 여부를 조사할 방침이다. 경기도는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실제 배차 몰아주기가 있는 경우 현재는 법 위반 사항이 없다고 하더라도 플랫폼 사업의 특성상 향후 독과점 우려가 있으므로 선제적으로 대책을 마련하고 지속적으로 점검할 계획이다. 또한 법제도 개선 건의를 위해 오는 9월 24일 경기도가 주최하는 온라인 플랫폼 시장 독점 방지를 위한 토론회가 예정돼 있다. 김지혜 경기도 공정경제과장은 이미 택시 호출 서비스의 시장 지배력이 큰 카카오가 택시 사업 진출과 배차 몰아주기까지 진행할 경우 시장 독점화로 이어져 소비자 선택권 침해와 중소사업자 피해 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면서 경기도가 선도적으로 플랫폼 택시 시장의 독과점과 불공정거래 행위를 근절하기 위한 공론화와 제도 개선을 추진하겠다라고 말했다. 다음은 아파트 내 경비원 등 괴롭힘 발생 시 후속 조치 뉴스입니다. 앞으로 공동주택 내 경비원 등에 대한 괴롭힘 사실을 알게 된 경우 관리 주체는 갈등 해결을 위해 노력해야 하며 피해 노동자가 요청할 경우 근무장소 변경, 유급휴가 등 적절한 조치를 해야 한다. 경기도는 이런 내용을 담은 경기도 공동주택관리규약 준칙 개정안을 오는 10월 경기도 공동주택관리규약 준칙심의위원회를 통해 확정할 예정이라고 8일 밝혔다. 개정안에 따르면 누구든지 공동주택 내 경비원 등에 대한 괴롭힘 사실을 알게 된 경우 관리주체 또는 입주자 대표회의에 신고할 수 있다. 관리주체 또는 입주자 대표회의는 공동주택 내 괴롭힘에 대한 사실 확인 및 갈등 해결을 위해 노력해야 하며 관련 법령 위반 사항을 확인한 경우 관계기관에 신고해야 한다. 또 관리주체 또는 입주자 대표회의는 공동주택 내 괴롭힘 발생 사실이 확인된 때에는 피해 노동자가 요청하면 근무 장소의 변경, 배치 전환, 유급휴가 명령 등 적절한 조치를 해야 한다. 또 피해 노동자에게 신고 등을 이유로 해고 또는 그 밖의 불리한 처우를 해서는 안 된다. 도는 지난 7월 경비원, 미화원 등 아파트 관리 노동자에게 폭언, 폭행 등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갑질 금지 규정을 준칙에 이미 반영한 바 있다. 이번 개정은 이에 대한 후속 조치를 명문화하고 있다. 경기도 공동주택관리규약 준칙은 도내 공동주택의 입주자 등을 보호하고 주거생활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공동주택 관리 또는 사용에 관한 준거가 되는 것으로서 도내 공동주택 입주자 등은 경기도가 정한 관리규약 준칙을 참조해 해당 공동주택 관리규약을 정할 수 있게 된다. 이와 함께 도는 기존 아파트 근로자 휴게공간 시설을 확충하는 단지에 대해 공사계획 단계에서 경기도 공동주택기술자문단이 방향을 제시하는 등의 지원도 추진한다. 앞서 도는 지난 6에서 8월 경비원 등 휴게시설 공간 확보를 위해 별도 공간을 마련하도록 주택건설 기준 등에 관한 규정 및 공동주택관리법령 개정을 국토교통부에 건의하기도 했다. 신욱호 경기도 공동주택과장은 이번 준칙 개정은 아파트 경비원 등 근로자 인권 침해에 대한 도민의 인식 개선과 더불어 노동자의 복지 향상에 도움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공정하고 올바른 아파트 관리 문화가 정착되도록 도 차원의 많은 노력을 하겠다고 말했다.